오늘 개막한 아시아 최대의 보건의료 산업전시회 바이오앤메디칼 코리아에선 신약과 의료기기, 수출부터 의료 관광까지 우리나라 미래 성장 동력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선택과 집중으로 의료 분야의 경쟁력을 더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신우섭 기자입니다.
국내 제약회사인 씨엘팜이 내놓은 입에서 녹는 필름형 약입니다. 발기부전 치료제부터 감기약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이 회사는 각고의 노력 끝에 필름 형태 생산 설비에 대한 글로벌 특허를 따냈고 이를 기반으로 4천억 원이 넘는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아마 올해 안에 10여 개국 이상 또 추가 계약을 맺을 것 같고요. 유엔 쪽에 말라리아 약 이 ODF를 수출하는 거를 그걸 중점으로 해서.
국내 의약품과 의료기기, 의료 시스템 등 보건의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주목을 끈 것은 해외 수출 계약입니다. 씨엘팜을 비롯해 대웅제약, 명지병원 등 국내 의료기관들이 이번 행사를 통해 수출한 금액만 6,600억 원에 달합니다.
과거에 이제 단순하게 제품 수출에서 벗어나서 지금은 이제 플랜트 수출, 병원 진출 등등과 같이 종합적인 그런 체계에서 수출의 활로를 개척하는.
쿠웨이트 보건부 장관 등 40여 개국 2만 1천여 명의 해외 보건의료 관계자가 참석해 한국 보건의료 기술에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중남미 13개국에 수출하고 있는 보령제약의 고혈압약과 가시광선을 통해 치아 상태를 확인하는 의료기기 등이 주목받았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정부 지원 정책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정부가 육성하라는 분야가 지나치게 광범위하다며 강점이 있는 분야에 집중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겁니다.
10 areas of strategic focus are too many to be excellent in everyone. You need to pick 2 or 3 where you can really over-deliver.
정부도 보건산업 발전 방향을 발표하고 글로벌 제네릭과 줄기세포 등 경쟁력이 있는 분야를 적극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강점 분야, 예를 들면 IT 분야라든지 또는 이제 보건의료 쪽에서의 어떤 기술력 분야들, 이런 거의 강점 분야를 집중적으로 육성함으로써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세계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분야들을.
보건의료 분야 일자리 박람회도 함께 이루어지는 2015 바이오 메디컬 코리아는 오는 10일까지 이어집니다. SBS CNBC 신우섭입니다.